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놀라운 평안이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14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평해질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우뚝 솟아 있으므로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대문이 서 있는 지점을 지나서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 왕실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제자리에 그대로 남을 것이다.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을 것이다. 다시는 멸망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될 것이다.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모든 민족을 주님께서 다음과 같은 재앙으로 치실 것이다. 그들이 제 발로 서 있는 동안에 살이 썩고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혀가 입안에서 썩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보내신 크나큰 공포가 그들을 휩쌀 것이다. 그들은 서로 손을 잡고 저희들끼리 손을 들어서 칠 것이다. 유다 사람들도 예루살렘을 지키려고 침략자들과 싸울 것이다. 그들은 주변 모든 이방 나라의 재물, 곧 은과 금과 의복을 마구 차지할 것이다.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할 것 없이 적진에 있는 모든 짐승에게도 적군에게 내린 이 같은 재앙이 내릴 것이다. 이 세상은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그 가운데 운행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왜 9절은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라고 미래형으로 기록했을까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왕이신데 왜 왕이 되실 것이라고 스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요? 결국 인간의 불순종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마저 알아보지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꾸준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꾸준히 그분의 자녀들을 용서하시고 붙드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오늘 스가랴 14장의 말씀만 봐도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며 어떻게 그 약속의 땅을 회복시키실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탈하고 괴롭혔던 모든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 앞에 굴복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회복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완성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어렵고 힘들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회복하신 그날에는 모든 것이 다 온전해집니다. 9절 말씀에 보시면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원래 그래야 했던 본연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이 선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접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다시 온 세상의 왕이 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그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신명기 6장 4절과 5절 말씀을 떠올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들으라고 말씀하시며 분부하신 것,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며 회복이 임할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지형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게바에서 남쪽 끝 림몬까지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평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그 평평한 땅 가운데서 우뚝 솟아 그 두각을 드러낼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임하는 예루살렘에 지형적인 주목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메시아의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경험하고 누리게 될 특별한 위치와 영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회복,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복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 주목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인구의 변화입니다. 11절입니다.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을 것이다. 다시는 멸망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될 것이다.
마지막 그날 예루살렘은 많은 사람들로 인해 붐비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폐허와 같고 아무런 소망도 보이지 않았던 그곳에 그날이 임할 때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 것이며 죽은 도시와 같았던 곳이 다시 생기가 돌고 사람들이 거주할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누리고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풍성함과 생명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다시는 멸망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어떤 곳보다 안전한 곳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야 하는 삶을 살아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통해 그분의 놀라운 회복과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 희귀해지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오는 모든 민족을 어떻게 하실지 12절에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모든 민족을 주님께서 다음과 같은 재앙으로 치실 것이다. 그들이 제 발로 서 있는 동안에 살이 썩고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혀가 입안에서 썩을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는 자들에게 임하는 재앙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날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대적들에게 크나큰 공포를 내릴 것이며 그들에게 큰 혼란이 있게 하셔서 그들 스스로 서로를 공격하고 말 그대로 자기들끼리 치고 박고 싸우고 죽이는 상황이 벌어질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앞에 놓여진 문제들로 인해 낙심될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십니다. 우리를 대적하고 괴롭게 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벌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에게 있지도 않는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나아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리는 원동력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그 말씀 앞에 나와 하나님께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통해 드러날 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이 땅 가운데 확연히 드러나도록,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가정과 커뮤니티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보내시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뜨겁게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 예배에 압도되어 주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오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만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로만 사는 사람들이 아닌 행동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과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운데 놀라운 회복과 치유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흔들고 유혹하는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이미 승리하셔서 우리의 구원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들고 주님 앞에 나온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나올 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귀한 은혜의 경험들을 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주변에 있는 소외되고 관심이 필요한 자들에게 사랑을 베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 괴로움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치유되며 온전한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이 되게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